안녕하세요. 오늘은 2025년도 7월 10일 목요일 여기는 캐나다입니다. 오늘도 합심해서 시편 기도문을 같이 공부합시다. 기도드립시다. 시편을 오늘은 31장 15절부터 할 차례입니다. I'm always in your care. Save me from my enemies. From those who persecute me, I'm always 나는 늘 인요 케어 당신 보호해 있습니다 보호 아래 그리고 save me 저를 구해 주십시오 from my enemies 제 적들로부터 그리고 from those 도우지들로부터 구해 주시라는 거예요 제 적들하고 제그 도우지 도우가 누구야? Who persecute me 저를 학대하는 학대하는 자들로부터 구해 주십시오. Look on, you are servant with kindness. Save me in your constant love. Look on, 봐 주십시오. You a r servant, 당신 종을 with kindness, 친절로, 친절하게 봐주시고, 그 다음에 save me, 구원해 주십시오. In your constant love, 당신의 변함없는 사랑으로. I call to you Lord. Don't let me be disgraced. I call to you. 제가 당신을 부릅니다. Lord, 주님이시여. Don't let me be. 저를 잊게 하지 마시오. 어떻게? Disgraced. 모욕받게, 모욕받지 않게 해 주십시오. May the wicked be disgraced. Uh, may they go silently down to the world of the dead. m a y 위 the wicked 사악한 자들이 비 disgrace'd 야 그러니까 모욕받게 해주시기를 빕니다. 그리고 m a d a y 그들이 go down 야 go down to the world of dead 내려가게 to the world of dead 저 세상으로 내려가게 해주실 빕니다. 근데 어떻게 내려가? Silent하게 내려간다. 이 부사를 가운데 끼 거야. 요 go down 안에 그래서 이 silent 같은 건 없어도 되는 단어예요. 그렇죠? 근데 이제 우리가 이런 것 때문에 해석이 잘안 되니까 제가 빼는 거예요 일부러 고다운이야. 그러니까 어떻게 내려가 거냐면 사일런 e n t 하게 조용하게 말못 하고 어? 입 딱치고 내려가게 해주죠. 저 세상으로 가게 해주시길 빕니다. 이렇게 아안 어, 보였네. 음. 아, 아 보이죠? 이제 그까지는 해서 음. 조절 한번 하고. 아, 이 조절이 잘안 돼가지고요. 안 먹어 안 먹어. 다뤄서. Uh, silence those liars, all the proud and arrogant who speak with contempt about the silence those, those liars. Silence 도주 도주들을 도주 라이어즈 그 거짓말쟁이들을. 응? 침묵시키 주십시오. 그러니까 말못 하게 해 주십시오. 그 거짓말쟁이들을. 근데 여기 바가 있지. 막대기가 있어. 그럼 설명이야. 이 라이어들과 도즈 라이어과 라이어지가 어떤 사람들인지. 요렇게 요런 사람들이라는 거야. all the proud and the arrogant. 모든 그 프라우드, 잘난 체하고 and arrogant 그 무지한. 응? 그러니까 뭐지? 무례한. 무례한 사람들. 에러건트가 무례하이야 예의 없는 에러건트한, 그 p r o u 하고 에러건트한 모두를, 모두야 이 도우즈 라이어즈가. 근데 그 사람 또 누구야? 후루다가 설명한 거다시. 후 스픽 speak with c o n t e 픽어 t a 이야요 가운데 것도 끼인 거야. with c o n t e m t about, about s 그 의로운 사람들을 말하는. 어떻게 말해? 요렇게 말한다. with c o n t 멸시로. 모욕으로 말하는. 그 자랑질하고 무례한 자들이야 그 자들을 침묵시켜 주십시오 How wonderful are the good things you keep for those who honor you How wonderful 정말로 놀랍습니다 Are the good things 그 좋은 일들 선한 일들 근데 그 선한 일들 뭐냐 You keep 당신께서 You는 Lord예요 당신께서 keep For those, t o s e 를 지키신 거야, those를. those가 누구야? Who honor you. 당신을 기리는 그 사람들을 지키신 그 좋은 일들이 아주 놀랍다. Everyone knows how good you are. How securely you protect those who trust you. Everyone, 모든 이들이 knows 합니다. 어떤 뭐라냐면 how good you are. 당신이 하신 좋은 일, 당신이 하신, 당신이 아아아 every knows 아, u are. 당신이 얼마나 선한지 이거네. 유니까 당신이 얼마나 선한지. 또 how secure. 당신이 얼마나 그안전한지 You protect. 어떻게 얼마 안전하게 유 프로텍 도우주를 지키셨는지를 도우주가 누구야 후트러스트요? 당신을 신뢰하는 그 사람들을 지키셨는지를 모든 이들이 안다. You hide them in the safety of your presence from the plot of others. In a safe shelter, you hide them from the insult of their enemies. You 당신께서 하이드된 그들을 숨기셨습니다. 숨기십니다. In the safety of your presence. In the safety of your presence를 한 단어로 보셔야 돼. 그러니까 당신 계신 안전한 곳에서, 어, 그들을, 숨, 곳에다가 그들을 숨기시고, 숨기시는데, 뭐로부터 숨기냐? From the plot of others. 다른 자들의 그 음모로부터, 어? 숨기신다. 근데 어디에다가 인더 세이프 s a f e 프레 o 스 에다 숨기신다 이거. 그리고 또 인어 세이프 쉘터 당신의 그 안전한 그, 어, 쉼터에서 유 당신께서는 하이드 e 그들을 숨기십니다 프롬 더인 t 트 오브 n 어에 l 미즈 어디서 숨기냐면 더인 e 트 오브 u 어에 o 미즈를한 단어로 보셔야 돼요 그 적들의 그 모, 모욕, 모욕으로부터 그들을 또 멸시로부터, 인설트도 마찬가지예요. 욕하는 거. 이것도 이제 명사로 썼, 썼잖아. 그러면, 그, 이, 어있지 음, 아, 디스, 여기 뭐야? 아, 욕하는 것도 있었는데. 네. 잊어버렸네. 어, 안 나와. 먼저 나왔었나? 뭐 디스그레이스나 뭐 그런 거는똑 비슷한 내용이에요 다 의미가 인설트는 욕하다 또 모욕주다 이런 말이거든 그래서 그것으로부터 그 숨기신다 자, 또. 이제 여기서는 좀 문장이 조금 길어도 어, 그걸 그 늘어놓은 단어이기 때문에 한 단어 한 단어를 이렇게 보시면 되는 거예요 Praise the Lord 주님 그 다음에 아, 아, 주님을 칭송합시다. How wonderful, wonderfully he showed his love for me when I was surrounded and attacked. How wonderful, 얼마나 놀라운지. He showed. 그분께서 his love for me. 제게 사, 당신의 그 사랑을 베푸신 거, showed는 보여줬다는 거잖아요. 그래서 러니까 베푸신 거, 베푸신 게 놀랍다. 언제 when i was surrounded 제가 둘러싸였을 때 둘러싸이고 그다음에 and attacked 공격받았어 공격받았을 공격 때 그러니까 i was surrounded 고 i was attacked예요. 그래서 공격 공격 아 둘러싸여서 공격을 받았을 때 그래서 i was가 여기도 생략된 거다 이거예요. 에, 그래서 be be surrounded be attacked 이렇게 된 거란 얘기지. 그래서 제가 둘러싸여 가지고 공격을 받았을 때에 당신이 제게 베풀어 주신 그 사랑이 참으로 놀랍다. I was afraid and thought that he had driven me out of his presence. I was afraid. 저는 어, 무서웠고 and thought 생각했습니다. 그래서 여기도 마찬가지로 was 하고 thought 하고 동격이야 내가 무서웠는데 무서워 가지고 소 h 트 생각했다는 거야. 이 대시하를 생각한 거야. 대시를 생각했는데 대시 뭐냐면 he had driven me out. 그분께서 had driven me out. 저를 여기서 과거 완료로 썼잖아요. 저를 쫓아냈다는 거야. of his presence. 그 당신 앞에서 쫓아냈다. 그러니까 이 쫓아낸 게 먼저고 생각한 게 나중이에요. 그래서 여기 had가 붙은 거야. 과거 완료로. 왜냐면 내가 생각한 거야 무서워 생각해서 무서워했고 생각을 했어. 근데뭘 무서워하고 생각했냐면 내가 쫓겨났다는 거. 어, 그분 앞에서 쫓겨났다는. 그분이 나를 쫓아냈다는 거야. 쫓아낸 게 먼저지. 쫓아냈다고 생각을 한 거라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 이게 바로 시제라는 거예요. 어떤 게 먼저냐? 요게 그분이 나를 쫓아냈다는 게 먼저다 이거야. 쫓아냈다고 나는 생각을 한 거야. 이런 그러니까 게 이제 시제로서 우리 말하고 약간 우리는 아 그냥 앞에서부터 말을 쭉 해서 결론이 뒤에 나오기 때문에 동사가 그래서 그냥 순서대로 말이 된 거야. 근데 얘네들은 에 결론이 먼저 나오기 때문에 이렇게 그 과거완료 현재완료라는 게 생긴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명시해 주는 거야. 그래서 내가 쫓 그분이 나를 쫓게 쫓아낸 게 먼저고 내가 그렇게 쫓아냈다고 생각을 했다는 거란 말이지. 그래서 쫓아내는게 먼저. 내가 생각한 게 나중 이렇게 되는 거다. 그걸 자세히 보셔. 그러면 아, 런 거구나 하고 이해가 되셔. But he heard my cry when I called to him for help. 예, 그러나 그분께서는 heard my cry. 제 울음을 들으셨고 그다음에 예, 들으셨어. 그래서 When I called to him, 내가 제가 그분을 불렀을 때, for him 도와달라고 그분을 불렀을 때에, 예, 그분은 제 울음을 들으셨다, 이거야. 응? 그래서 내가 이렇게 생각했을 뿐이고 쫓겨나지 않으신 거다 이런 말씀이지. 그런 기도야 이게. Love the Lord, all His faithful people. The Lord protect the faithful. 아, 아니면 이거 끝난 거구나. Love the Lord, 주님을 칭송합시다. 아, 주님을 사랑합시다. All His faithful people. 아, 아니구나. Love the Lord, 주님을 사랑하십시오. All His faithful people. 그 모두는 누구야? 모두가 His, 모두 His faithful야. 그의 그 신실한 백성들이요. 백 백성 모두요, 주님을 사랑하십시오. 그러니까 이 사람들에게 뭐라는 거예요? All his faithful people, 그분의 그 신실한 백성 모두여 사랑하시오 이 말이에요. Love, 아, 이거 했고, 더, 더 Lord protect s the faithful, but f u r n i s h e s the proud, as they deserve. 더 the Lord 주님께서는 protect 보호하십니다, 더 faithful 그 신실한 사람들. 하지만 포니스도 더 프라우드, 그러니까 더 페이스풀을 보호하시고 반면에 포니스 벌 주시오, 더 프라우드는 그 잘난 체하는 사람들, 자만한 사람들은 응? 벌 주십니다, 주님께서 에즈데이티저브 그들이 마땅한 대로, 그들이 받아 마땅한 대로 벌을 주신다. Be strong. He, uh, be courageous. Uh, courageous. All you that hope in the Lord. Be strong. 강해지시라. 강해지십시오. 그리고 be courageous. 용기를 가지십시오. All you. 모든 당신들. 네, 당신 누구야? That hope in the Lord. 여기서 hope 은 동사로 쓴 거야. 주님 안에서 희망을 갖는 모든 그 여러분들은. 음? 말입니다 이 말이에요 강해지고 용기를 가지십시오 주님 안에 희망을 가진 모든 여러분들이요 여러분 모두요 이런 말이지 <laughs> 제가 이, 이 한국말을 잘안 쓰다 보니까 자꾸 아주 이렇게 매끄럽게 해는 게좀 약해졌어요. Confession and forgiveness. 고백과 용서. 그래서 이제 31장 끝나고 32장 들어갑니다. 해피아 도즈. 후즈 신자 포기븐. 해피아 도즈. 행복은 도즈에게 있다. 도즈가 행복하다는 말에 이요 도즈가 누구냐면 후즈신 그의 그들의 그 죄가 아포기분 용서 용서받은 자기들의 죄를 용서받은 사람들은 행복합니다. 그리고 또 후즈 롬자 파든. 그리고 그들이 자기들의 잘못이 아파든 pardon. 여기 파든도 포기분이나 같은 거예요 뜻이 그래서 용서받은 사람들 자기들의 잘못을 용서받은 사람들 그리고 아, 자기들의 죄를 또 용서받은 잘못 sin, 잘못 죄진 거 여기는 wrong 잘못들을 용서받은 사람 사람들이 행복합니다 happy is the one whom the Lord doesn't accuse of doing wrong and who is free from all deceit happy is the one 그 사람은 행복합니다 여기서 그러니까 happy가 앞으로 나온 거지 그러니까 happy, 우리는 이제, 그러니까 happy가 먼저 나왔으니까 좀 어색한데 여기서도 그런 사람들이 행복한 거고 또그 사람이 행복한 거야 happy is the one 이 t h 이 지칭을 한 거야 이 원을 근데 이 원이 누구냐 더 로드께서 주님께서 다진너큐즈야그 고발하지 않고 비난하지 않는 사람이야 모를 오브 두잉롱 잘못한 걸 비난하지 않는 사람이 행복하고 그다음에 후지 후야 또 이즈 프리 자유로운 사람이야 뭐 프롬 올 디시드 모든 그 속임수로부터 자유로운 그러니까 속이지 않았다는 얘기했죠 모든 그 속임수로부터 자유로운 사람이 행복하다. 그러니까 이 소금수에서 행, 자유로운 사람, 그리고 잘못한 것을 비난받지 않는 그 사람, 주님께서 비난하지 않는 그 사람을 행복합니다. 그러니까 하나님께 주님께서 웬만한 잘못이 있는 거지 그러니까 여기 그런데 오브 두잉 로옹이야 잘못하는 것을 비난하지 않아 주님께서 비난하지 않는 사람. 그러니까 하나님의 하나님의 사람은. 하나님께서 웬만한 건눈 감아 주신다는 의미인 것 같아요. 우리도 사랑하는 내 자녀가 집에서 조금 집안의 법도를 조금 범해도 눈 감아 주잖아. 왜? 평소에 잘 하고 사니까. 근데 매일 그 눈에 거슬려 매일 그 집안의 법도를 벗어나서 행동을 해. 그러면 이거는 야단 맞죠, 그렇죠? 근데 평소에 잘 하고 살아. 근데 어쩌다가 법도를 어겼어. 그러면 눈 감아주잖아. 그거를 의미하는 것 같아. 요, 요, 요게 지금. 응? Of doing wrong 이라는 게. 그래서 이 잘못한 거를 비난하지 않는. 비난받지. 주님께서 비난하지 않는 그 사람. 그리고 또 자유로운 그 사람. 이런 얘기예요. when i did not confess my sins i was worn out from crying all day long when i did not confess 제가 컨테스하지 않았을 때 my sins 죄들을 죄죄를 고백하지 않았을 때 i was worn out 저는 지쳤습니다 from crying 우는 걸로부터 all day long 하루 종일 울어서 저는 지쳤습니다 고백하지 않았을 때, 제가 죄를 고백하지 않았을 때. 그, day and night, you furnished me, Lord. My strength was completely drained as moisture is dried up by the summer heat. day and night, 밤낮, you, 당신께서는 furnished me, 저를 벌 주셨습니다. Lord, 주님이시, 주님이, 주님이시요. 당신께서 저를 벌 주셨어. 그러니까, 이 고백을 안 했을 때. 그래서 마이스 g 랭스 제 힘이 워즈 컴플리틀리 드레인드 워즈 드레인드야. 빠져나갔어. 제 힘이 어떻게 완전하게 빠져나갔어. 완전히 빠져나갔습니다. 드레인은 물 빼는 거 아니에요? 빠져나간 거야, 힘이. 어떻게 빠져나갔냐? 설명해. 애즈 모이스 e 수분이 이즈 드라이더 완전히 드라이업은 완전히 말른 거야. 완전히 말른 것처럼요. 모에 모로 바이더 h 머히트 여름날 그 더위로 수분이 여름에 더우면 그냥 저기 그다 말라버리잖아요. 그거 그것처럼 내가 힘이 다 빠져나갔다. 하나님이벌 주셔서 내가 죄를 고백하지 않았기 때문에 그 얘기야 이게. 아유, 잘안 돼가지고 이거 된. 아 그런데. I confessed my sins to you. I did not con uh, conceal my wrongdoings. 그런데 I confessed. 제가 그 고백했을 때야. My sin to you. 당신께 고백했을 그때에 I did not conceal. 나는 숨기지 않았어. Conceal은 hide와 같은 뜻이에요. 숨기지 않았습니다. My wrongdoing. 제 잘못을 숨기지 않았어. 자 여기는 고백을 안 했던 거고 여기 는 고백했을 때야. 숨기지 않았어 그래서 I decide to confess them to you and you forgive all my sins 그래서 나는 저는 decide 정했어 마음을 to confess 고백하기로 마음 먹었습니다 them 그것들을 them이 뭐냐면 이 my sins예요 그래서 그 my sins를 them으로 받은 거야 그것들을 고백하기로 했다 to you 당신께 그래서 그래서 유 당신께서는 포개입 용서하셨어 올 마이스 인제 죄를 다 용서하셨습니다. 아두 대리 남아 안 된다. So all your royal people should pray to you in times of need when a great flood of trouble comes rushing in. 이딜라 i l n 여기까지예요이 문장이 좀 기네 요번엔 So 그래서 All your loyal people 요거 한 단어야 All your loyal people 당신의 그 충성스러 백성들 모두는 Should pray 기도해야 해 To you 당신께 In times of need In times of need 한 단어로 봐야 돼 예? 필요한 때에 필요한 때 필요한 때에 어디 당신께 필요한 때 기도해야만 한다 근데, 그, when a great flood, 기도해만 합니다. 그래서, when a great flood of trouble. 여기도 또, great, great flood of trouble 한 단어. 여기. 한 단어로 봐야 돼. 그래서, 고통의 큰 홍수야. 그러니까, 이 고통의 큰 홍수. 이걸 뭐라고 말해야 돼? 우리말로는. 그냥, 뭐, 엄청난 그 고통이지. 엄청난 고통이 comes, 오는 거야. 어떻게 와러승이냐 그냥 돌진해 오는 거지 그러니까 엄청난 고통이 여기서 A great flood of t r l 이야 엄청난 그, 그 홍수 같은 그 고통이 c o 올 때야 러승인 몰려들어올 때 쳐들어올 때 그것은 쳐들어올 때 어떠냐면 it, 그것. It 이 t 것 i 윌란 n 지 t r e a 뭐냐면 A great flood of t 이에요 이 그것이 이 엄청난 그 고통 어어 어, 고난이 윌란드리치된어윌란드치덴그 아, 도달하지 않을 거야 그들에게 그들은 누구야 요 데메게 데미 뭐냐 올리오 로얄 비플 그충성스러운 백성에게는 당도하지 않을 거다 하나님께 기도할 하는 그러니까 충성스러운 사람은 이제 기도를 해야 돼. 제때에 기도를 해야 하는데 그렇게 기도를 하면 그 엄청난 고통이 어 그레이트 플러드 오브 트러블이 감지러 승인 이그 몰려 들어올 때 그럴 때 그것이 이 놀라운 고통이 윌라를치됨 그들에게 하나님의 충성스러운 백성에게는 당도하지 않는다. 도달하지 못한다 이거예요. You are my hiding place. You will save me from trouble. 그래서 당신은 당신 로드야. 당신께서는 You are my hiding place. 내그 어, 숨는 장소다, 당신이. 그리고 You will save me. 당신은 저를 구하실 겁니다. from trouble, 고통에서 어려움에서 구해 주실 거다. 그리고 I sing. I sing all o u d of your s a l v a t i o n because you protect me. 그래서 저는 I sing 노래합니다 all o u d of your s a l v a t i o n 큰 소리로 어? over your c l a t i o n 당신의 그 구원을 구해 주심을 큰 소리로 노래합니다 because you protect me 당신께서 저를 보호하신 덕분에. The Lord says, I will teach you the way you should go. I will instruct you and advise you. The Lord says, 주님께서 말씀하십니다. 이렇게 말씀하신다는 거야. I will teach you. 내가 너를, 너희를 가르치겠다. The way. 그 길을 가르쳐 주겠다. 그 길이 뭐야? You should go. 너희가 가야 하는 그 길을 가르쳐 주겠다. I'll instruct you. 내가 너희를 가르쳐줘. 그리고 또, a d v i s e you. 너를 또, 내가 너희를 가르치고, instruct you. 지도해주고, 그 다음에, a d v i s e you. 너희를 충고해주겠다. Don't be stupid like a horse or a mule. Don't be stupid. 어리석지 마라. 뭐처럼, like a horse. 말과, 그 다음에, a mule. 뮬처럼. 뮬이 노생각을 해요. 말이나, h 뭐 o r 나뮬처럼 어리석지 마라. 아직 안 끝났어. 근데 요거 좀 해야 돼. 마치자. 구절까지. 근데 그 위치. 위치 must be controlled with a the be then bridle to make it submit. 여기까지야. 요렇게 말씀하시는 거야. 그러니까 내가 너희가 말과 노, 노세처럼 그 어리석지 마라. 근데 그것들은 must be controlled yeah. controlled 그 통제를 받아야만 하는 거야 with a bit and bridle 빛과 브라이들로 통제를 받아야 돼 지배받아야 돼 그러니까 빛이 뭐냐면 요 제갈 그 다음에 브라이들이 굴레 곱비 구속물 이렇게 쓰는 거야 그래서 그런 것들로 통제를 받아야만 하는 거야 이 호스와 뮤리 근데 왜 그렇게, to make it submit. make it submit. 복종을 하게. 그것들이 이 호스와 뮬리 복종을 해야 하게. 복종을 해야 하게 그 요걸로 제갈과 요 굴레로 받아야 하는 그것들처럼 이 말과 노세처럼 어리석지 마라. 이 말이에요. 그러니까 말과 노세는 그 곱비와 그 빚과 브라이들로 해서 어? 채워가지고 복종을 하는데 그것처럼 이렇게 끼워서 재갈과 굴레를 끼워야만 복종을 하는 그 말과 노세처럼 그렇게 되지 마라 어리석지 마라 그러니까 내가 지도하는 대로 잘 따라라 이런 얘기예요. 그꼭 고삐와 그 재갈을 물리에만말 듣는 것들처럼 하지 말고 이런 거를 이제 기도하는 거예요. 이렇게. 그래서 이 내용이 약간 좀 어려울 수 있어요. 요거를 한두세번 읽으시면 딱올 거야. 요거를 콜스와 뮤를 위치로 받아가지고 그것들은 머스피 컨트롤드 통제를 받아해. 뭘로? 빛과 브라이들로 근데 왜? 메이키 서브 복종 을 복종시키기 위해서 이런 말이야. 자, 오늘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조금 요 마지막 그 구절에서 조금 어려운 내용이 있어. 그다음에 어려운 내용이 없어서 계속 그 우리가 그, 그동안에 공부했던 거에 아무것도 아닌 음, 그런 것들이었어요. 자, 오늘 이 기도문, 기도한대로 오늘 하루 삽시다. 내일 뵙겠습니다.